대한민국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 절대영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리엔테이션 두 번째입니다. 어, 오리엔테이션 피피티를 만들다 보니까 오리엔테이션만 해도 여덟 개가 돼요. 여덟 강좌를 할 겁니다. 원래는 한 시간 반짜리 특강인데 어린이 여러분들이 지겨워할까봐 이제 나눈 거죠. 음, 기업, 회사에서 기업이나 어떤 공무원 단체 가서 특강을 할 때는 선생님의 길이가 두 시간짜리입니다. 근데 이제 줄여서 여덟 개로 나누어서 파트별로 나누어서. 근데 이 오리엔테이션 특강이 예, 절대영어 학습에 전부 다입니다. 이 안에 전부 모든 게 포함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절대영어는요, 우리 한국민 모두가 다 알아야 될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엄청나게 거침없이 말하는 이 선생님이 과연 누굴까? 오늘의 제목은 뭘까요? 그래요. 바로 그것입니다. 김양섭 선생님은 누구? 이거죠. 이게 제목입니다. 그리고요, 어, 언어라는 데 있어서 뭐 초급, 중급, 고급 이렇게 따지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말에서 어린이 말이 따로 있고 중학생 말이 따로 있고 어른 말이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 나눈다는 자체가 웃긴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어린이 절대 영어는 사실상 어린이 여러분들을 음, 타이틀로 했지만은 사-, 궁극적인 거는 초등학생, 그리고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그리고 엄마, 아빠, 이모, 삼촌, 그리고 일반인 모두, 거기다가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왜? 우리 모두는 세계화 속에 살잖아요. 세계화 언어가 영어잖아요. 그럼 누구는 영어를 해야 되고 누구는 영어, 이게 아니잖아요. 다 우리가 영어를 나의 언어로 해야 되는 건데, 예, 우리가 그렇게 못 따라가고 있는 거죠. 지금 시, 시대를 못 따라, 시대를 못 따라가고 있는 거죠. 대한민국 국민들. 그래서, 예, 선생님의 이 어린이 절대 영어는 대한민국 전 국민이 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린이 여러분 꼭 엄마 아빠 손잡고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삼촌 손잡고 같이 들으세요. 그럼 같이 놀라고 같이 감동하고 그리고 같이 마지막에는 화가 나요. 어른들한테는 화가 날 거. 왜? 뻔하거든요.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였구나 느낄 거 아니에요. 그죠? 올바른 얘기를 하면. 근데 우리는 이렇게 못하고 십수년 동안 수십 년 동안 엄마 아빠 영어 공부 많이 했어요. 엄마 아빠 잘못이 아니에요. 엄마 아빠가 영어를 못하더라도, 영어로 말을 못하더라도 구조가 그렇게 된 걸 어떻게 해. 구조 속에서 열심히 하신 건데. 이해되시죠? 음, 자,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뭐라고요? 김양섭 선생님 누구 이겁니다. 음.
자, 저는 이천칠 년부터 책을 냈어요. 영어로 망설이지 말고 물어봐. 아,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도에는 한국인을 위한 절대 영어책을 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는 한국인을 위한 김양섭 절대 영어를 다섯 권 시리즈 펼쳐냈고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씨비에스에서 빠른 영어로 책을 냈어요. 씨비에스 방송국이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 어, 지난달에는 세계에서 최초로 성경을 대화식으로 엮어서 다섯 권 책을 이렇게 냈습니다. 구약성경 두 권, 신약성경 두 권. 이건 성경 종교적인 책이 아니에요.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한 책이죠. 그리고 단행본으로 절대영어를 이렇게 펼쳐했고요. 자, 어, 신문 칼럼도 많이 썼어요. 선생님은. 칼럼 쓰면 칼럼 제목이 뭐냐면 항상 벙어리 한국 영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어 아무리 많이 하면 뭐래요. 영어로 말을 못하는데. 그게 대한민국 영어인데. 그래서 대한민국 영어, 벙어리 한국 영어 이렇게 되겠어요. 앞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유럽에서 크게 신문에 났어요. 사 년 전에 선생님이 직접 봤는데 한국은 정말 이상한 나라다. 저렇게 탁월한 나라가 영어로 말을 못할까. 그죠? 그래서, 그래서 쓴 책이 이천십사 년도에 한국인을 위한 절대 영어 책입니다. 자, 단 삼 일, 이십 시간 만에 회화와 문법을 다 잡는 절대 영어. 대한민국 백 년 영어 역사의 대전환. 이제 망설이지 말고 영어로 말하라. 이런 슬로건으로 책을 냈어요. 그러면 선생님 정식으로 우리 어린이, 대한민국 어린이 여러분께, 그리고 대한민국 전 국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한국인을 위한 절대영어 저자 김양섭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안 쳐요? 박수 쳐야죠. <laughs> 자, 자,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할게요. 음. 학생과 일반인들의 회화와 문법을 다 잡는 절대영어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왜 절대영어란 말을 썼을까요, 선생님이? 음? 허구 많은 어떤 종교적 차원에서는 이거 굉장히 네거티브, 부담되는 내용이에요. 어, 기독교에서는 하나님만이 절대란 말을 쓰는데 절대자인데 왜 이런 어, 언어를 썼을까 하는 거죠. 그리고 어, 종교 아니더라도 절대란 말은 굉장히 어떤 부정적인 의미도 있어요. 절대로 안 돼. 또 하나는 어떤 정말 불변의 어떤 걸 가지고 얘기하는 건데 맞습니다. 저는 책을 다 쓴 다음에 제가 발견한 게 있고 발명한 게 있거든요. 네, 그걸 가지고 이제 딱 봤을 때 수학에서 구구단하고 너무 똑같은 거예요. 수학의 구구단이 뭐죠? 이것만 하면 셈이 자유로운 거예요. 그리고 그 구구단으로 인해서 수학이라는 학문이 형성됐고 화학, 물리학이라는 엄청난 학문이 형성됐어요. 절대 공식이 수학의 구구단 맞죠?
제가 아, 집대성한 그것 또한 영어의 식스피에이인데요. 수천만 우리말 문장을 수천만 영어 문장으로 할 때 우리말 서술어에 따라 여섯 개 패턴 공식화되어 있다는 걸 발견한 거죠. 그래서 발표를 했어요. 저는 영어 전공 안 했습니다. 후, 어, 뒤에서 영어 전공 안 했기 때문에 이거를 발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동기가 있어요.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그렇지만 지금 영어 전공, 어, 뭐 영어 박사들이나 영어 전문가들, 선생님보다 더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 앞에서 이 절대영어 특강을 강의를 많이 합니다. 거기서는 뭐 영어를 누가 잘하나 이게 아니고요. 선생님이 개발한 영어, 발견한 영어를 얘기하면은 뭐라고 그러냐면 이거는 노벨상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면 에, 그 어떤 우리말 문장도 이 식스피에이, 구구단 같은 식스피에이에 딱 넣으면 영어로 말이 자유롭게 정확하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구구단 같은, 수학의 구구단 같은데 절대란 말 써도 된다 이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의아했다가 이걸 알고 나서 아, 절대란 말 써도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요, 선생님이 일본에서도 동경에 세미나를 하고 있고요. 음, 코로나 때문에 못 가지만 에, 베트남에서도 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사십이 개국 언어에서 공이 이거를 해야 될 입장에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구단은 전 세계 어떤 나라에서도 공이 쓰이잖아요. 선생님이 개발한 식스피에이는요, 우리말 서술어에 따라 여섯 가지 영어로 말할 때 수천만 문장에 여섯 개 패턴이 있다는 걸 발견한 건데, 이거는 어느 나라 언어에서 영어를 할 때 똑같이 적용되는 거죠. 그래서 어, 영어 박사들이 이거는 노벨상감입니다. 왜? 수학의 구구단을 만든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지금 몰라서 이름이 이제 자연 발생적으로 만들어진 것처럼 느껴지만 누군가 말한 사람이 딱 정해진 게 밝혀진다면 그 사람이 죽었더라도 그 사람한테 노벨상 백 개는 우리 인류가 줘야 돼요. 왜? 수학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편해졌어요. 셈이 자유로웠잖아요. 그 수학 구구단으로 인해서요. 그리고 구, 구, 구구단으로 인해서 수학이라는 학문이 형성됐고 원자학, 물리학, 화학 모든 학문이 형성된 거죠. 수리학의 학문이. 그러면 노벨상 줄만 하잖아요. 그에 버금가는 영어에서요. 사십이 개국 어떤 나라의 언어에서도 영어를 하는데 이 여섯 가지 패턴 공식에 넣으면 어떤 말이든 자유롭다. 이게 이제 만약에 전 세계적으로 입증이 되면 이 선생님 노벨상 받을 만하지 않을까요? 선생님 말한 적 없어요. 영어 박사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영어 전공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요. 어, 십삼 년째 됐습니다. 지금 개발한 지 십삼 년. 고생 많이 했죠. 왜냐하면 영어 전공 안 한 사람이 이 사회에서, 한국이란 이 사회에서 영어의 정답을 말해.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안 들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에이, 성, 영어 전공도 안 한 사람한테 뭐하러 이 과외를 받아, 또 뭐하러 공부를 받아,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근데 이제 십 년이 딱 지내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이제 예, 저한테서는 뿜어나온 어떤 기운이 있나 봐요. 그래서 군 장성들 모시고 저렇게 두 시간 특강을 한 적이 있어요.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영어 전공 안 한 사람이 저런 데 가서 저런 무대에 가서 가장 큰 무대가 쓸 수 있냐? 없어요. 군이란 사회는 완전히 완벽한 사회거든요. 자, 그런데 요 앞에 앉아있던 교육부 사령관 삼성 장군이 뭐라고 봤냐면, 요 앞에 앉아있던 삼성 장군이 벌떡 일어나서 대한민국 군 역사상 어, 절대 영어를 알게 된 것은 가장 큰 업적이다. 이런 멘트를 내린 거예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에서 영어를 가장 많이 하는 곳 중에 하나가 군대입니다. 왜 그럴까요? 한미연합훈련이라는 게. 근데 아무리 영어를 해외 연수시켜도 영어를 못해요. 어? 그 들어간 공력에 비해서 영어가 터무니없게 안 되는 게 대한민국 영어란 얘기죠. 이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걸 제가 말씀드릴게요. 다음에는. 음. 자, 그래서 어, 거기 앉아있던 그 교육부 사령관이 그렇게 멘트했잖아요. 그래서 군에서는 한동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군에다 신선한 슬로건을 줬어요. 아직 여러분들 절대 영어 모르잖아요. 한국 전체가 모르잖아요. 근데 군에서 먼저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군대 가면 영어 된다. 삼 일이면 영어가 돼요. 될 정도가 아니라 가르칠 수 있는 단계까지 가요. 문법까지 다 표현해서. 그죠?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래서 제가 군에다 이런 군대 가면 영어 된다 슬로건을 줬지만 또 부제로 이것도 줬어요. 너 영어 못하는 걸 보니 그 다음 말이 뭘까요? 그 다음 말이 뭘까요? 이건 논술이에요. 음, 군대 다녀오지 않았구나. 얼마나 좋아요. 군 입장에서. 군대를 안 가려고 아주 일부지만 뭐 어금니도 뽑고 뭐 이렇게 무릎 관절도 하고 이런 나쁜 행태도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 우리 국방의 의무도 수호하면서 최소한 영어대도 한대. 얼마나 좋아요. 또 하나, 집에서 빈둥거리니 그 다음 말이 뭘까요? 군대 가서 영어라도 해라. 자, 그래서 절대 영어를 알게 된 것은 칠십 년 해군 역사상 가장 큰 업적이다. 이런 멘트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신문에 많이 났어요. 특히 그래서 기독교 교회 쪽에서 굉장히 선생님이 굉장히 유명해졌습니다. 그래서 교회 쪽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걸 먼저 가져가서 절대영어를 배워서 절대영어를 가르치니까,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니까 교회 가면 영어 된다가 막 실현되고 있어요. 선생님 아주 바쁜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뭘 유행시키냐면 너 영어 못하는 거 보니 교회 다니지 않는구나. 집에서 빈둥거리니 우리 교회에서 영어라도 해라. 그래서요, 교회 목사님은 절대 영어는 영어의 복음이다. 이런 멘트까지 하는 거죠. 최고의 멘트인 거죠. 교회에서도 얼마나 많은 영어를 했겠냐고요. 군대에서도 얼마나 많은 영어를 했고요. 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한국 뉴스에서도 보도가 났고요. 사 대 잡지 하나인 시사 매거진에도 이렇게 보도가 났어요.
자, 선생님이 언뜻 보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해할까요? 아유, 선생님 자기 자랑하네. 예, 솔직히 자기 자랑한 거 맞아요. 그런데 자랑한 의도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어린이 성경 얘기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는데, 그죠? 예, 여러분들이 그랬잖아요. 아, 이, 이 선생님이 하는 얘기는 꼭 들어야 돼 라고 단단히 맘먹고 듣는 거하고, 졸린데 개심처럼 아이씨 이걸 내가 왜 들어 이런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만큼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거니까, 또 선생님이 그만한 인지도가 있는 선생님입니까? 선생님이 이끌어가는 절대영어는 꼭 들어야 되겠구나. 엄마, 아빠, 동생들, 오빠, 형하고 다 같이 들어야 되겠구나. 할머니, 할아버지도 또 와서 들어야 되겠구나 하고 들을 마음의 문을 열기 위해서, 어린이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게 하려고 이렇게 자랑을 좀 했어요. 이 정도면, 이 정도 선생님이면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에, 유튜브를 한번 공부할 만 해요, 안 해요? 하죠? 그럼 박수 한번 쳐줘요. 그래야 선생님이 신나게 이제 할 거 아니에요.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뭐죠? 자, 어린이 절대영어 두 번째 강좌 오리엔테이션 뭐였어요? 어, 김양섭 선생님은 누구? 이거를 같이 했습니다. 돌려보면서 다시 한번 살펴봐도 좋고요. 자, 그래서 오리엔테이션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근데 금방금방 끝나요. 짧게 짧게 할 거니까. 대한민국 영어가 왜 해도 해도 안 됐는지, 그리고 이것만 하면 어떻게 영어가 말이 되는지를 우선 분명하게, 어린이 여러분은 똑똑하잖아요. 저는 우리 어린이 여러분을 어린이라고 생각 안 해요. 어린이 여러분들은 어른보다 때로는 더 명석할 때도 많고 더 빠를 때도 많아요. 그래서 어, 선생님이 하는 강의는요, 어린이라고 딱 정하고 하는 얘기 아니라 어린이면서 중고등학교, 대학교, 또 부모님, 또 할머니, 할아버지가 다 들어도 되는 그런 멘트로 제가 할 거예요. 그렇죠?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함께 들어야 되는 내용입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